안녕하세요. 저는 현대모비스 마북연구소에서 일하고 있는 차량보안셀 막내 3년차 이윤주 연구원입니다. 날이 갈수록 차량 해킹 사고가 증가하고 있는데요. 저희 셀은 이러한 해킹과 같은 외부 공격으로부터 차량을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보안 기능을 개발하고 보안 개발 프로세스 수립, 취약점 분석 등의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동화 영업팀 이영은 매니저입니다. 저희 팀은 설계, 시험, 생산, 품질을 통해 완성된 모비스의 제품을 최종 고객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해요. 특히나 저희 팀은 친환경차 관련 부품인 배터리, 모터, 제어기 등을 모두 담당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데이터 사이언스 팀 박준영 매니저입니다. 현대모비스에서는 자동차 부품 산업과 관련된 다양한 데이터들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데이터 사이언스 팀은 그 데이터들을 분석해서 유의미한 결과물을 창출해내는 팀입니다. 단순 정형 데이터부터 시작해서 이미지, 자연어와 같은 비정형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인사이트를 찾아내거나 분류하는 AI 알고리즘을 만드는 것이 주요 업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입사 6개월 차 조규성 연구원입니다. 마북연구소 제어 시스템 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용품 설계팀 입사 2주일차 따끈따끈한 신입사원 장규현 매니저입니다. 저희 팀은 자동차에 들어가는 순정 부품 외에 사이드 스텝이나 인테리어 램프 등 차를 더 가치 있게 만들어주는 용품을 설계하는 팀입니다.
저희 제어 시스템 셀 팀 이름을 보시면 어떤 일을 하는지 전혀 감 잡으실 수 없을 텐데요. 그래서 제가 친절하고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팀은 CCU, 즉 Central Communication Unit이라는 차량 통신 제어 장치를 개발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CCU란 차량 내부에 존재하는 ECU, 즉 전자제어 장치들이 서로 통신할 수 있도록 라우팅해주는 제어 장치입니다. 나름 쉽게 설명한다고 했는데 쉽지는 않네요. 조금 비약이 있지만 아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차량 내부의 미드필더 같은 존재입니다. 축구에서도 미드필더가 공을 필요로 하는 선수에게 패스를 해주는 것처럼 CCU도 특정 데이터를 다른 ECU에게 받아 특정 데이터를 필요로 하는 ECU에게 전달해줍니다. 이제 이해가 되시죠? 저희는 이런 CCU의 하드웨어부터 소프트웨어까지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현업에서 쉽게 머신러닝을 활용할 수 있도록 MLaaS라고 불리는 AI 자동화 툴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류 데이터 분석을 통한 물류 창고 위치 최적화, 딥러닝, 비전검사 알고리즘 개발까지 데이터와 관련된 다양한 업무를 저희 팀에서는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셀은 크게 Cyber Security Manager, Cyber Security Engineer, Cyber Security Developer, Cyber Security Analyst 네 가지 포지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중 저는 Cyber Security Manager 역할을 맡고 있는데요. 양산 제품의 보안 요구 사항을 분석을 해서 보안 기능들이 잘 탑재될 수 있도록 개발 기간에 걸쳐서 기능 개발을 지원하고 이슈를 대응하고 보안 점검 등을 하면서 제품의 보안 총괄을 맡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양산 대응 외에도 제품 수주 대응 지원 업무도 하고 있는데 이러한 점이 다양한 시각을 기를 수 있는 장점이 있는 포지션인 것 같습니다.
저는 입사한 지 얼마 안 돼서 맡은 업무는 아직 없고요. 팀에서는 전장품과 내외장품 설계를 하고 있는데 저는 전장품을 맡을 예정입니다.
부품 품목으로는 친환경차의 powertrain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배터리를 담당하고 있고, 내부 업무로는 매달 매출 마감, 공장으로 판매 계획 송부 등을 하고 있어요.
저희 팀이 설계팀이다 보니까 기계공학이나 전기전자공학적 지식이 기본적으로 필요하고 설계도를 보다 보니 꼼꼼함을 갖추고 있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기본적으로 소프트웨어 개발자가 갖춰야 하는 기초 역량이 바탕이 되어야겠죠. 그 다음이 암호학, 운영체제, 네트워크 보안과 같은 보안 지식이 뒷받침되어야 해요. 그리고 보안 분야는 전문성과 동향에 따른 꾸준한 연구가 필요하기 때문에 학습 의지와 끈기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기본적인 머신러닝, 딥러닝 알고리즘에 대한 이해와 프로그래밍 역량이 필요합니다. 물론 이 두 가지를 바탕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했던 경험이 있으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책임감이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AS 센터에 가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자동차 부품이라고 해도 실제로는 이걸 만들기 위해 설계하고 시험 평가하는 연구원들, 생산 라인에 있는 분들, 그리고 저같이 지원하는 모든 분들의 피와 땀이 녹아 들어있는 거거든요. 이런 회사의 모든 분들의 노력을 전달하는 사람으로서의 책임감이 가장 필요하지 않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통신을 제어하는 장치를 만들기 때문에 통신 및 네트워크 관련 내용을 숙지하고 계시면 좋아요. 근데 저도 모르고 왔다가 입사해서 배웠어요. 그리고 기본적인 코딩 정도 할 수 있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 분야는 그 무엇보다도 실무 역량을 중요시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자격증보다는 캐글과 같은 데이터 분석 대회에 참여해서 실전 경험을 쌓으려고 노력했는데요. 이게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따로 특별한 자격증을 준비했거나 대외 활동을 한 건 없는데 해외 거주 경험이랑 꾸준히 해왔던 학교 내 봉사 동아리 등으로 남들보다 세상을 보는 시야가 넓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네, 저는 자격증으로 정보처리기사와 리눅스 마스터 1급을 취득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정보처리기사와 정보보안기사를 함께 취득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대외 활동으로는 보안 동아리에서 보안 프로젝트를 수행을 하고 논문 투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인턴십 기간 동안에는 보안 회사에서 솔루션 배포 프로그램을 개발을 하면서 개발 역량을 쌓았습니다.
자격증은 따로 취득한 건 없는데 대신 대외 활동은 열심히 한 것 같아요. 로봇을 좋아해서 각종 공모전에 참가하고 입상하면서 embedded 소프트웨어 능력을 기를 수 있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로봇을 개발했던 경험들이 현업에서 도움이 많이 되고 있어서 과거의 내 자신이 뿌듯해요. 자격증이 꼭 있어야 합격하는 것은 아니지만 자격증이 없다면 대외 활동이라도 조금 있으면 합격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저는 자격증 준비나 대외 활동은 솔직히 전혀 하지 않았고요. 전공 과목들이 전문성을 띠기 때문에 좋은 전공 학점이 곧 스펙이 된다고 생각했고 전공 수업에 집중했습니다.
인적성은 시간을 잘 지켜서 문제를 다 푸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서류 합격하고 기출문제집을 사서 시간을 배정해서 매일 푸는 연습을 했어요.
저는 솔직히 인적성 준비를 많이 안 했는데요. 서점에 가서 인적성 기출문제집 한 권을 사서 풀었고, 소프트웨어 직무는 추가적으로 소프트웨어 역량 테스트를 보기 때문에 저는 코딩 테스트를 중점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코딩 테스트는 당시 제가 자신 있었던 C 언어를 선택을 했고, 다들 아시는 그런 알고리즘 사이트에서 꾸준히 문제를 풀면서 공부를 했어요.
저는 기출문제집을 풀면서 유형을 익혔고 학교에서 진행하는 모의 인적성을 보면서 실전 경험을 늘리려고 했어요. 찾아보면 학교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학교 홈페이지를 자주 들어가 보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모비스 같은 경우에는 인성시험이 좀 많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성시험을 절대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고 미리 자신에 대해서 충분히 고민하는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도 인성시험을 보기 전에 내가 어떤 사람인지 충분히 고민했던 것 같아요. 그 고민들이 좋은 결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 저는 솔직하고 열정 가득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뭐 다들 마찬가지겠지만 저는 더 그런 것 같습니다.
AI 역량 검사가 최근에 생긴 거라서 어떤 건지 잘 몰랐어요. 그래서 구글이나 유튜브 검색을 하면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많이 찾아봤던 것 같아요. 요즘에는 관련 책들도 나오는 것 같은데 사실 인성검사나 AI 역량 검사는 잘 보는 팁이 따로 없는 것 같아요. 솔직하게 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인적성은 문제 유형을 사전에 파악하는 게 확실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기본적으로 기출문제집은 한 권 이상 꼭 풀어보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인성은 최대한 솔직하고 긍정적으로 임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면접은 스터디 멤버들과 함께 준비했는데요. 예상 질문들을 뽑아서 서로에게 질문하고 답변하는 연습을 했어요. 모비스에서는 올해 처음으로 화상 면접과 AI 역량 검사를 진행했는데요. 그 첫 번째 입사자가 바로 접니다. 화상 면접이다 보니 전달력을 높이기 위해 두괄식으로 말하고 간략하게 말하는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느낀 화상 면접의 가장 큰 장점은 면접장까지 가지 않아도 된다는 거였어요. 제가 한여름에 면접을 봤는데 양복을 입고 면접장까지 갔으면 땀이 뻘뻘 났을 거예요. 우선 집에 있는 스탠드로 얼굴을 화사하게 만들었고요. 친구랑 화상 면접을 연습했습니다.
그룹 스터디 활동을 통해 면접을 준비했는데요. 실제로 스터디 활동이 말하는 태도나 습관을 고쳐줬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다양한 스터디 멤버들과 함께 준비하다 보니까 혼자 준비할 때보다 접근하는 정보나 시야가 넓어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면접은 자신이 어떤 활동과 노력을 해왔는지 증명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자기소개서에서 가장 많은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항상 자소서에서 나올 수 있는 예상 질문을 꼭 준비를 했고, 저 같은 경우는 교내 가상 면접 프로그램을 통해서 면접 태도랑 답변 내용을 좀 다듬어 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긴장을 많이 하는 편이라서 면접에 대한 걱정이 많았는데요. 면접 당시에 저는 2시간 전에 같은 건물에 있는 사내 카페에 가서 직원들의 대화를 들으면서 아, 나도 여기 직원이다 하는 암시를 하면서 긴장을 풀려고 했던 기억이 나네요.
치뽀 같은 취업 준비 카페를 가보면 면접 후기가 잘 나와 있어서 그 후기를 보면서 면접장 분위기를 파악했고 친구들과 자소서를 돌려 읽고 롤 플레이를 하면서 직접 면접관도 되어보는 면접 시뮬레이션을 했던 게 가장 큰 도움이 됐어요.
면접은 아무래도 많이 할수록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스터디를 만들어서 모의 면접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나중에는 실제 면접에 가도 몸이 자동으로 움직이고 긴장도 덜 되더라고요. 확실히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모비스의 부족한 부분을 제가 가지고 있다고 어필을 했던 게 잘 먹혔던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모비스에 지원을 한다면 현재 자동차 부품 시장의 트렌드 정도는 잘 알고 있을 텐데요. 저는 지금 모비스의 객관적인 위치, 모비스가 처한 어려움이 무엇이고 이것을 극복하고 모비스가 한 발짝 더 성장하기 위해서는 모비스의 저의 이러한 이러한 면이 필요하다라고 어필을 했어요. 사실 지원자 모두가 다 오고 싶습니다 라고만 말하는 상황에서 나는 이런 사람인데 모비스 넌 내가 필요하니까 나 데려가면 이런 시너지가 날 거야 라고 어필을 한다면 면접관 입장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사람이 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면접장에서의 뻔뻔한 태도?
저는 솔직한 내 모습을 보여줄 테니 마음에 들면 뽑고 싫으면 말아라 라는 좀 말도 안 되는 마음으로 면접을 봤던 것 같아요. 진짜 뻔뻔한 마음을 가지니까 면접에서 솔직해질 수 있었고 할 수 있는 것들과 잘 모르는 것들에 대해 명확히 구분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모르는 부분에서는 이제 배우면 할 수 있다는 자신감도 함께 보여드렸습니다. 그런 뻔뻔한 태도가 저의 합격 비법이 아니었을까 싶네요. 그 11번이 이제 면접을 못 가는 경우도 너무 많았어서 실제로 면접 한번 떨어지고 뻔뻔해지자라는 생각을 하고 면접을 봤던 것 같아요.
최종 면접을 앞두고 현대모비스 대리점을 찾아갔어요. 제가 지원한 서비스 부품 부문과 연관성이 있는 것 같아서 대리점 직원분과 인터뷰를 했는데 몰랐던 내용을 정말 많이 알 수 있었고 면접에 큰 도움이 됐습니다. 면접 준비를 하면서 앉아서만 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준비한다면 합격에 더 가까워질 수 있을 거예요.
네, 자신의 솔직한 색깔을 면접관에게 보여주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의 무기는 주체적인 프로젝트 경험과 긍정적인 마인드였는데 수행한 프로젝트에 대해서 자신감 있게 설명을 하고 매사에 긍정적인 마인드로 임했던 태도들이 면접관들에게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면접에서 열정과 확신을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당연한 이야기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면접장에 가보면 풀이 죽어 있거나 우물쭈물하는 지원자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면접까지 왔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자격이 있는 거니까 열정과 확신을 가지고 면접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굉장히 긍정적인 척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일부러 대답도 크게 하고 좀 활발하게 리액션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회사의 가장 큰 장점은 교육 시스템인 것 같아요. 매달 무료 교육 프로그램이 열리고 희망자에 한해서 자유롭게 수강 가능한데요. 그 교육들이 실제 업무에 맞춤형으로 진행돼서 현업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저는 오토사 교육을 들었는데 실제로 아키텍처를 이해하는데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우선 업무 역량을 지속적으로 키워나갈 수 있도록 교육이나 세미나, 대회 개최, 도서와 같은 여러 지원을 누릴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유연근무제를 통해서 자신의 생활 리듬에 맞는 출퇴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업무 집중도도 쑥쑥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는 자동차 부품 회사이기 때문에 현대 기아차 자동차 구매 할인이 굉장히 큰 혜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도 얼마 전에 꽤 할인을 받아서 어머니 차를 새로 사드렸는데 어머니가 진짜 기뻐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모비스만의 좋은 문화라고 느낀 게 팀 내부적으로 서로서로 도와주려고 하는 문화가 있어요. 앞에서는 끌어주고 뒤에서는 밀어주는 게 우리 회사만의 장점이지 않을까요?
회사원들에겐 모름지기 휴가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현대모비스는 휴가가 많기로 유명합니다. 연월차뿐만 아니라 별도로 하계휴가까지 있어서 자주 리프레시 할 수 있습니다. 또 최근에 시행되고 있는 자율 출퇴근과 재택근무 제도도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팀원분들이 연령대가 조금 있으셔서 좋기는 하지만 조금은 외롭습니다. 그래서 저와 같이 평균 연령을 낮추고 젊음에서 오는 긍정적이고 파이팅 넘치는 분위기를 만드실 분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재밌는 후배가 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제가 많이 진지한 편이라 팀 분위기를 살릴 수 있는 후배가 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밝고 활발한 후배가 왔으면 좋겠어요. 생각해보면은 굉장히 긴 시간을 회사에서 같이 보내니까 기왕이면 밝게 웃으면서 일할 수 있는 팀원이면은 같이 힘내서 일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일하면서 스트레스 받거나 힘들 때 저랑 같이 잠깐 나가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들이키면서 욕 시원하게 하고 풀 수 있는 후배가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사실 일이라는 게 생각보다 크지 않은 부분에서도 난관이 많고 힘이 들 때가 많을 텐데 웃으면서 털어낼 수 있는 마인드가 중요한 것 같거든요.
친구 같은 후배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팀은 팀원들이 다들 친하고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데요. 와서 같이 어울리며 친해지고 일도 열심히 할 수 있는 후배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작은 업무든 큰 업무든 제가 생각한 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가 가장 힘든 것 같아요. 아직은 제가 업무에 익숙하지가 않아서 제 머릿속으로 생각하지 못한 문제들이 생기기도 하는데 부딪혀가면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익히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올해 코로나로 인해서 재택근무를 많이 하다 보니까 팀원들이랑 같이 커피를 마시고 얘기를 나눌 시간이 많이 없어졌어요. 팀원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서로의 업무를 알게 되고 서로의 안부 인사도 나누게 되면서 그런 생기는 에너지가 있는 것 같은데 상황상 쉽지가 않아서 정말 아쉬웠습니다. 네, 많이 보고 싶어요.
데이터 분석은 현장과 함께 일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현장과 분석 기술을 가지고 있는 저희 팀이 원활히 협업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하지만 가끔 서로 의견이 상충되는 경우가 발생하는데 그걸 맞춰나가는 과정이 되게 중요하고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결국 사람 대 사람으로 일하는 것이기 때문에 대화를 많이 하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사적으로 싫어하는 게 아니라 팀 간의 입장 차이에서 오는 의견 차이잖아요. 최대한 대화를 하고 이해하고 이해시키려고 노력하는 게 유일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아직 업무를 시작하지 않아서 힘들었던 적은 없습니다.
걱정되는 거 없습니다. 무슨 일이든 잘할 자신 있어요.
저도 아직 입사 6개월 차라 모르는 게 너무나도 많은데요. 그래서인지 이제 효율적인 일 처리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그럴 땐 내가 뭐 한 건가 싶고 왜 나는 이 정도밖에 안 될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허탈해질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입사 전에는 제조업 특유의 경직된 문화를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실제로 입사 초기에는 정장을 입었었는데 지난 4년 사이에 복장도 자율화되고 기업 문화도 수평적으로 변했습니다. 이런 과감한 변화에 현대모비스 직원으로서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입사 전에는 엄청 보수적인 회사라고 생각을 했어요. 면접 안내에서도 자율복장이라고 그렇게 강조하는데도 저는 모나미 정장을 입고 면접에 갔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면접을 도와주시는 인사팀 분들이 반팔티에 청바지를 입고 계시더라고요. 실제로 입사 후 단 한 번도 모나미 정장을 입은 적도 구두를 신고 출근한 적도 없어요. 이처럼 밖에서 보이는 이미지랑 많이 다르답니다. 실제로 복장이 편해지면서 업무 효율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외부에서 보여지는 이미지 때문이라 그런지 수직적이고 딱딱한 회사일 거라는 느낌이 있었어요. 옷도 막 신경 써서 입어야 할 것 같은 느낌? 그런데 막상 입사하고 보니까 복장도 굉장히 자유롭고 이 정도로 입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입어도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분위기에 정말 놀랐어요. 이처럼 모비스에는 이제 꽤나 수평적인 조직 문화가 잡혀 있는 것 같아요.
저희 팀은 팀원들끼리 서로 추천이란 추천은 다 해주는 편이거든요. 작게는 넷플릭스 영화랑 여름 휴가지, 복지 포인트 뽕 뽑는 사용처부터 심지어는 아파트 분양지까지 서로 추천을 해주세요. 그리고 저랑 제 사수가 가장 많이 하는 게 이제 사라탕 마라탕이라고, 뭔가 신발이나 가방같이 flex하고 싶은 물건이 생겼을 때 옆 매니저들에게 이거 사라탕 마라탕? 이라고 객관적으로 평가해달라는 질문을 해요. 정말 객관적으로 보고 대답해주는 게 포인트인데 자꾸 제 사수가 명품 액세서리를 사려고 물어보시는데 매니저님, 저는 웬만하면 마라탕입니다. 매니저님, 안 돼요.
저희 팀 좋은 문화는 아무래도 자율적인 회식 참여입니다. 회식을 강요하거나 눈치 주지 않고 임직원의 의사를 존중해주고 있습니다. 또 회식 자리에서도 술을 강제로 권하지 않고 원하는 사람만 참여하다 보니 분위기도 더 좋아져서 여러모로 좋은 문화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신입일 때는 조금 눈치를 많이 봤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눈치 보기보다는 제 컨디션에 맞춰서 회식에 참여하는 것 같습니다.
네, 보통 후배들한테는 회식 참여하기보다는 사실 팀 인원수가 줄면 저희는 더 비싼 거 먹을 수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다른 팀과 마찬가지로 회식비로 맛있는 음식을 먹으러 가기도 하지만 한 번씩 회식비를 모아서 경품 추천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어요. 작년 크리스마스에는 팀장님께서 1등 경품으로 제가 갖고 싶었던 보스 스피커를 타가셨는데 굉장히 부러웠던 기억이 나네요. 팀장님, 그 스피커 잘 쓰고 계시나요? 저는 결국 제 돈 주고 샀습니다. 올해는 꼭 1등 경품을 타가겠습니다. 그래도 제 맘 아시죠?
개인 시간을 존중해주는 문화가 좋아요. 솔직히 회사 오기 전에는 회사를 다니면서 내 시간을 회사에 많이 할애할 것 같았어요.
네, 제가 팀 내에서 유일한 20대인데요. 가장 상큼하고 fresh함이 느껴지는 팀원이니 팀 내 마스코트로 꼭 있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팀원분들에게 먼저 다가가서 대화를 나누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그래서 팀원분들이 저를 편한 막내라고 생각해 주시는 것 같아요.
제가 막내라 솔직히 업무적으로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팀원분들이 저를 통해 20대의 젊음을 대리만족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부분에서 정말 필요한 존재가 아닐까 싶네요. 20대의 젊음은 뭐 그루브 정도는 <laughs> 타줘야죠. <laughs>
코로나19로 인해서 재택근무를 시행하고 있는데 제가 저희 팀 재택근무 스케줄을 관리하고 있어서 제가 없으면 재택근무를 못 하십니다. 그리고 저희 팀에서 저 혼자 여직원이라 제가 없으면 성비 불균형을 넘어 거의 성비 파괴 수준이라서 저는 꼭 있어야 합니다.
사실 제가 입사한 지 한 달도 안 돼서 아직은 팀에서 필요가 없을지도 모르지만 앞으로 팀에 꼭 필요한 사람으로 성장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주최한 AI 경진대회에서 운 좋게 수상을 했는데요. 그때 팀원들이 자기 일처럼 굉장히 기뻐해주고 팀장님께서도 잘했다고 격려를 진짜 많이 해주셨습니다. 특히 사장님께서도 축하한다고 메시지를 보내주셨는데 그게 흔한 일이 아니거든요. 그런 게 좀 감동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팀장님께서도 기념으로 맛있는 걸 사주신다고 하셨는데 팀장님, 소고기 기대하겠습니다. 투뿔!
입사 초기에 제가 저희 팀 정모 책임님께서 책임이라는 호칭은 책임지라고 있는 거고 너는 아직 매니저니까 사고 많이 치면서 일을 익혀라. 책임은 본인이 지겠다 라고 말을 하셨는데 그때 정말 감동받았어요.
입사한 지 얼마 안 돼서 제 생일이었는데요. 아무에게도 말한 적이 없었는데 어떻게 아셨는지 다들 축하해주고 따로 식당에 데려가서 생선구이도 사주셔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그때 이제 팀의 일원이 된 기분이 들어서 감동이었습니다.
하루는 바쁜 업무에 지쳐 있었는데 팀장님께서 퇴근하시면서 제자리에 요즘 고생이 많다는 쪽지를 남기고 가셨어요. 그때 쪽지를 보면서 굉장히 마음이 따뜻해지고 좀 더 잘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팀장님, 사랑해요.
사실 저지른 실수가 되게 많은데 예전에 전화를 받으면서 인턴 했던 다른 회사 이름을 자꾸 말해가지고 그 뒤로는 그냥 감사합니다, 이영은입니다 라고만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매니저라는 호칭이 입에 안 붙어가지고 사실 액면가만 보고 모든 분들에게 대리라고 했다가 어떤 분이 본인은 사원이라면서 엄청 당황해 하셨었어요.
제가 기능 검증을 하는 도중 오작동하는 것을 발견해서 상황이 심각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그때 제 자리에 이제 다른 팀원분도 오셔서 문제를 확인하는데 문제가 없는 거예요. 알고 보니 제가 잘못 세팅을 해서 생긴 문제여서 굉장히 당황했습니다. 다들 바쁜 와중에 문제를 확인하러 왔는데 그런 실수를 하다니. 진짜 그때만 생각하면 아직도 손에 땀이 나요. 그래도 다른 팀원분이 괜찮다고 차라리 안 되는 걸 된다고 하는 것보다 되는 걸 안 된다고 하는 게 훨씬 낫다고 응원의 말씀도 해주셔서 위로가 됐어요.
아직 실수를 저지르지 않았어요. 앞으로 많이 저지를 예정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선배님들.
후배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취업 준비가 어느 때보다 힘들 텐데 어려운 이 시기를 잘 보내면 언젠가는 끝이 있을 거예요. 지금 아니면 못 쉬니까 지칠 때는 조금씩 쉬어가면서 해도 됩니다. 나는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잊지 않고 하루하루 존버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네, 취준생 여러분, 힘든 시기지만 너무 좌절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꼭 모비스에서 동료로 뵐 수 있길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미래의 후배 여러분들, 차량 보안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프라이드 있고 비전 있는 일이에요. 어려운 분야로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저희 함께 치열하게 연구하고 차량 보안의 미래를 이끌어 나갈 열정 있는 분들이라면 같이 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향후 3년 후에는 글로벌 top 수준의 보안팀이 될 수 있을 거라 확신을 하고 이 팀에 함께 하실 후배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그리고 입사하시면 우리 후배님들을 위해서 맛집 투어를 계획하고 있으니 기대하세요.
코로나19 시국에 다들 취준하느라 고생하고 있는 거 잘 알아요. 저도 취준을 하는 도중에 코로나19가 터져서 채용 일정도 바뀌고 채용 방식도 바뀌면서 많이 당황하고 어려워했거든요. 화상 면접 등 변경된 방식을 꼼꼼히 챙기시면 바뀐 채용 방식도 크게 문제되진 않을 거예요. 다들 힘드시겠지만 조금만 더 힘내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저는 모비스를 합격하기까지 11번의 탈락을 경험했어요. 그 당시에 이제 떨어질 때마다 나의 부족한 점들을 찾아보면서 자존감이 많이 낮아졌는데요. 취업을 하고 보니까 전혀 그럴 필요가 없었다는 생각이 이제서야 드네요. 입사하고 보니까 뛰어난 사람이 합격하는 것이 아니라 채워질 자리에 잘 맞는 사람이 합격하는 것 같아요. 합격하지 못했더라도 자기에게 맞는 자리가 어딘가에 꼭 있을 거라 생각하면서 항상 자신감을 갖기 바래요. 여러분 파이팅입니다. 파이팅!